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사연을 가진 신청자가 왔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앉으십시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머니.
아, 네. 고삼 안희찬 엄마 박신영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원서 여섯 장도 쓰셔야 되지만 특히나 조금 더 고민되는 게 어떤 부분이실까요?
네. 아이가 일 학년 때는 성적이 그래도 조금 한다 정도로 나왔는데 상위권이고, 근데 점점 성적이 떨어지다가 삼 학년 중간고사 때 굉장히 큰 실수를 하는 바람에 전체적인 성적이 확 떨어지게 됐어요.
음.
그래서 좀 대학에서는 우상향을 좋아하지 뭐 그렇게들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아, 음.
그래서 어떻게 지원을 해야 좋을지 그런 부분을 좀 도움받고 싶어서.
음.
네.
아무래도 우상향보다 우하향이 불리한 건 사실이니까 도대체 얼마나 떨어졌을까요, 어머니?
음, 네, 네. 그러니까 일 점대를 하다가 한 뭐 삼, 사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한 그래도 이 점 중반 정도로는 마무리는 됐는데 오 등급 때도 나온 과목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음. 음. 어. 어. 기본적으로 수상수화나 통합과학이나 통합사회나 이런 일 학년 과정이 등급이 일 등급대였다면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좀 많이 성실한 친구였을 텐데 이과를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과탐 선행이 안 돼 있거나 수학이 조금 준비가 안 된 채로 가면 아무래도 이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아마 학생이 좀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네. 예. 그, 그쵸. 예, 맞. 네. 과,
학생도 이 부분을 가장 고민할 것 같아요. 그러면 학생이랑 같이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고민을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와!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음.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대신고등학교 삼 학년 안희찬입니다.
자, 이, 일단 이찬아 우리 고삼이야. 어머님한테 일단 얘기는 들었고 혹시 어머님이 생각하는 그 고민, 너무 우하향이지 않을까 하는 그 고민이 원서 쓸 때 가장 좀 걸려?
네, 네, 맞아요. 일직선상이나 약간 내려가는 그게 아니고 완전히 좀 높았다가 완전히 내려가는 케이스라서 이거를 어떻게 대학에 지원해야 될지가 가장 크게 고민하고 있어요.
음. 음. 뭔가 중간고사에서 실수도 있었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 실수가 뭔가 전략 실패인 거야? 아니면 뭐인 거야?
그 상황에 되게 긴장해가지고 마킹하는 데 있어서 실수가 나서 네, 그래서 네, 네, 그것도 네, 그래서 완전히 낮은 점수를 받게 됐어요.
음. 음. 설마 밀렸었니? 음. 혹시 그 과목이 뭐야?
이거.
아, 다행이야. <laughs> 일단 이과니까 너가 어문 계열을 갈 게 아니기 때문에 국어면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것 때문에 한 몇 달 정도 이렇게 계속 방황을 해서 공부를 못 잡고 기말 때 수학을 공부하는데도 조금 영향을 미쳐서 좀 내려갔어요.
음.
중간고사 때 얼마나 나온 거야? 원점수 몇 점 나왔니?
거의 맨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기말고사 때 좀 올렸어. 그래서 몇 등급까지 올라간 거야?
오 등급.
아, 국어가 오.
네.
그래서 이 국어가 오가 나온 것 때문에 내가 학종 쓰는데 되게 크게 뭔가 영향을 미칠까라는 걱정이 지금 되게 큰 거야?
네. 수능을 공부한 것도 아니고 되게 공부를 하러 가도 딴짓하고 막 공부에 집중을 잘 못했어요.
음. 음. 근데 더군다나 이게 가장 중요한 고삼 시기에 나오니까 아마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어머니 이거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리고 지금 약간 들어보니까 나는 학종러였지 정시를 고려하지 않아서 모의고사 공부는 안 했는데 갑자기 이래버리니까 아, 내가 정시로 틀어야 되나? 근데 나 정시는 준비 안 했는데 나 그러면 바로 재수인가? 막 이런 오만 가지 생각을 하면서 삼 학년 일 학기를 보낸 거야?
네, 맞아요.
지금은 좀 어떠니?
어, 지금은 근데 생기부를 거의 다 쓴 상황에서 정시라는 공부에 좀 전념할 수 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혹시나 내가 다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정시까지도 가야 된다라고 혹시 생각하고 있어?
네, 이게 욕심이라는 게 그래도 높은 대학교를 써보고 싶어서 수능을 최대한 올려서 이걸 다 약간 상향 쪽으로 써보고 싶다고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상향을 쓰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쓰고 싶은 대학이 있어요. 그리고 이 대학을 수시로 쓰면 다 떨어질 수도 있어서 일단 지금 남은 시간 동안 최대한 수능을 공부를 해보고, 그래도 만약에 안 되면 내가 재수를 할지언정 일단 수시는 요 라인을 쓰고 싶다 로 마음을 먹은 거야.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이 편해진 거지.
네, 맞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러면 재수를 고려하더라도 쓰고 싶은 희망학교.
홍대랑 건국대학교 전기전자랑 그다음에 경희대 중앙대는 학과를 좀 낮춰서 쓰고 싶고, 그다음에 성균관대를 공학계열을 쓸지 전기전자를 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 잘하면 다 떨어질 수도 있는 것을 현재 이찬이는 각오하고 있는 중.
네.
어머니, 어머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찬이랑 얘기해 보셨죠?
네.
동의하셨어요?
처음에는 사실 재수는 안 시켰으면 했는데 상황이 예, 재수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예, 하게 됐습니다.
응. 음. 음. 그래서 건동홍 아래면 재수하겠다.
네.
그 아래를 쓰지는 않겠다.
네.
그러면 결국 이렇게 다섯 장을 써도 되는지가 가장 일단은 궁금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면서 가볼게요. 내신 성적은 우려하는 것은 있었어요. 일 학년 일 학기는 일 점 오칠로 시작했고 이 학기 일 점 팔오인데 이 학년 일 학기가 되면 이 점 오팔, 이 학기 때 이 점 육구, 그러다 삼 학년 일 학기가 되면 국어의 실수 때문에 삼 점 육칠이 나왔죠. 그래서 총 전교과 등급은 이 점 삼사가 나왔다. 근데 이 대신고등학교는 일단 인원이 너무 적은 학교예요. 일 학년 일 학기 때 맨 처음에 백이십칠 명으로 시작했는데 한 학기 지나서 백십칠 명이 됐고요. 이 학년 이 학기 되니까 백십삼 명이 돼 있더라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백십칠 명, 백십삼 명으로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를 보냈는데 물원 사십 명, 화원 오십삼 명, 생원은 사십오 명이에요. 등급 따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다라는 것이 일단 생기부에 보이기는 해. 그래서 요 등급이 보통 삼백 명 언더에서 나온 등급과 그다음에 이렇게 인원이 적은 학교에서 나오는 등급을 같게 보지는 않을 것인데, 지금 이렇게 우하향을 했다고 하더라도 일단 수학은 수원은 일 등급, 그치, 수투는 이 등급, 미적이 아쉽게도 삼 등급이 나왔어. 물리는 한 번은 일 등급, 한 번은 삼 등급, 그 다음에 생은 삼, 이, 그치, 그 다음에 화가 삼 한 번, 사 한 번 요렇게 나왔어요. 요런 구성이기 때문에 물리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나쁜 등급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교과를 쓰면 이게 전반적으로 다 보지만 우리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쓸 때는 이찬이가 지원하는 학과와 관련된 교과목을 좀 먼저 보는데, 지금 이 친구는 전기전자를 원하니까 전기전자면 아무래도 수학, 그 다음에 물원물투, 그 다음에 화원화투, 이게 기본이 되는 구조죠. 그러니까 그런 구성으로 볼 때는 우하향의 영향을 그래도 수학은 좀 비켜갔어. <laughs> 그래서 그래도 조금 해볼 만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너무 우하향에 걱정을 하지 마라. 음. 자, 우리 삼 모 때는 국어 사, 미적 이, 그 다음에 영어가 오, 그 다음에 생원이 삼, 지원이 사가 나왔고, 육 모 때는 국어 때문에 훨씬 더 충격이 있었던 상황이니까 국어가 사, 그 다음에 수학이 삼, 영어가 사, 생원이 사, 지원이 오 요렇게 나왔어요. 아무래도 모의고사가 이 친구가 갖고 있는 등급이나 좀 이따 말씀드리는 생기부 대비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나중에 재수를 고려해서 또는 올해 정시로 가더라도 국숭세단 라인은 쓰고 싶지 않아요 라고 했으면 결국 홍대에 필요한 삼와 팔을 맞출 수 있느냐. 기본적으로 수학은 좀 어느 정도 그래도 되는 친구라서 나머지를 얼마나 조금 더 타이트하게 외워서 올릴 것인가가 지금 관건인데, 결국 요 두 가지가 구모에 나와야 장수의 변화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의 일 학년, 이 학년 생기부를 찬찬히 보면서 본인은 주전형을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조금 더 생기부에 집중을 한 패턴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의 역량을 생기부로 보여줄까, 이거에서 조금 더 내가 스스로 확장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거를 일 학년 때부터 아주 꼼꼼하게 고민을 하고 실제로 그거를 좀 많이 썼어요. 이러다 보니 모의고사 공부를 할 시간적 여유는 아마도 없었을 거예요. 자, 우리 생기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너는 너의 생기부가 어떤 것 같아?
자사고만큼은 아니더라도 일반고 치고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 친구의 탐구 역량은 일 학년 때부터 좀 잘 드러나요. 자랑하거나 조금 친구들이 참고했으면 하는 내용들이 이 친구는 곳곳에 있는데 올해 아직 원서 쓰기 전이기 때문에 이거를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게 이찬이한테는 그닥 좋은 상황은 아니니까 어떤 하나의 호기심을 탐구하는 것을 얼마나 조금 깊게 가는지를 보여주는 게 저는 푸리에 급수를 탐구한 거라고 일단 좀 봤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의 푸리에 급수를 보면 수원 때 주제로 제작해서 일단 발표를 시작을 했어요. 자, 이거를 이, 이제 수투 시간에 조금 더 확장을 하죠. 자, 근데 여기서 끝난 줄 알았어요. 요 정도로 끝나면 그냥 푸리에 급수 했구나 이러고 끝냈을 텐데 이제 삼 학년 때 이거를 조금 더 확장을 해요. 이 친구가 재미나게 미적분 시간에 위에서 유도해본 푸리에 계수를 바탕으로 대학 서적에 있는 예제까지 풀 수 있는 수준까지 조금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주제 융합에서 조금 더 확장까지 나와요. 하나의 푸리에 급수를 수원, 수투, 미적, 그 다음에 융합 주제까지 이렇게 확장하는 역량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와 관련된 부분은 이 학년 일 학기 자율활동에서부터 대단히 딥하게. 그치? 이거는 조금 이갈고 했다라고 선생님은 생각했는데 맞지?
네.
전기전자도 꽤 보이지만 반도체와 관련된 부분이 확실히 조금 강점이 있다라고 선생님은 조금 본 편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게 한 게 아니라 개념하고 연결해서 수학하고 과학하고 연결해서 하는 구조들이 잘 드러나 있어서 학업 역량은 기본적으로 한 비 제로 정도 나오는데 진로 역량은 일반고 대비로 보면 에이 마이너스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일반고에서 A까지 올라가는 경우는 선생님 계산으로 흔하지 않은 친구이긴 하거든요. 확실히 이 아이가 갖고 있는 등급 대비 생기부의 역량이 좀 더 좋고 이 등급에서 그래도 수학 물리는 그래도 강점을 여전히 갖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치 재수까지 고려한다라고 하면 우주상향으로 서강대 시스템 반도체, 성균관대 이번에 신설 반도체 융합공 이거 없다 셈치고 써봤으면 좋겠고, 중앙대는 탐구형으로 융합공 전기전자보다는. 왜냐면 너가 생명하고 반도체를 연결한 거 그거 되게 기가 막히게 잘 썼거든.
아.
낮춰 쓰지 말고 이 생, 물, 수를 다 이렇게 막 절묘하게 너가 섞은 거를 조금 더 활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경희대는 네오르네상스로 나는 그냥 전자 쓰라고 하고 싶은데,
네. 네. 아.
그리고 하향이 동국대 학교장 추천이든 두드림 전형이든 시스템 반도체 학부. 홍익대 쓰고 싶으면 써. 홍익대도 하향이니까.
최저를 맞출 수 있으면은 들어가는.
응, 응.
아.
최저 안 맞추고 동국대 써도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동국대나 홍익대로 하향을 잡으면 서강대, 성균관대 솔직히 소신상향이긴 해. 생기부 갖고 한번 써보자는 거야. 올해 워낙 요쪽 반도체와 관련된 증원 인원이 꽤 있으니까 그거를 생각할 때는 서강대를 꼭 썼으면 좋겠어.
근데 저희 학교에서 성균관대 한양대보다 서강대를 보는 케이스가 많았어요.
응. 어, 서강대 꼭 써봤으면 좋겠어.
아, 그래요?
아, 동국대하고 홍익대를 두 장 쓸 필요는 없고 둘 중에 한 장만 쓰고.
건국대는요?
근데 건국대가 안정이라고 볼 수는 없어.
그러니까 너무 네.
적정에서 소신 사이야. 건대 같은 경우 워낙 이렇게 스토리를 되게 중요하게 잘 봐. 근데 너가 그런 요소들이 있어. 그 얘를 푸리에 급수로 얘기해 준 거야.
아, 아, 네네.
아, 얘가 이렇게 됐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또 와서 이렇게도 했네. 그런 부분들이 건대에선 좀 많이 장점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써봤으면 좋겠어.
근데 혹시 성균관대 이상의 학종을 쓰는 건 조금 오반가요?
너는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어?
만약에 잘 나오게 되면.
구모가 너무 잘 나와서 많이 기대를.
구모가 잘 나와서 하면 고대 써봐.
근데 맞아요. 지금 나는 최저까지는 맞출 거라고 볼 수가 없는 등급이긴 하지. 이 친구는 소신 상향을 쓸 수 있는 생기부의 질적 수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써보라고 하는 거지. 얘가 재수 각오하니까 그래 한번 써봐 이런 건 아니에요.
네.
충분히 근거가 있게 써볼만 하기 때문에 쓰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써봤으면 좋겠어.
네.
노력한 것 대비 삼 학년 일 학기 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그걸 잘 극복하고 지금 조금 더 단단해졌어요, 이찬이는. 그래서 나중에 돌이켜 지나보면 삼 학년 일 학기 때 이렇게 고민을 해보고 뭔가 너가 스스로 결정을 하고 그 껍데기를 깨고 나온 게 나중에는 되게 도움이 될 거야. 그러니까 요 나머지 한두 달만 조금 이찬이가 잘 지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자, 오셨는데 좀 소감 어떠세요, 언니?
정시보다 수시를 생각했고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
점수가 조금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뭐 아무리 좋아도 뭐 점수 그래도 점수래 뭐 이런 얘기도 또 들리기도 하고 그래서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좋다고 해주시니까.
음. 내신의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우하향이 수학하고 과학에서도 그래버렸으면 조금 더 낮췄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네. 음. 네.
그래도 수학하고 물리는 잘 버텼기 때문에 그래서 해볼 만하다.
음.
그 수능 준비를 하면서 계속 학종을 어디다 써야 될지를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자신 있게 몇몇 짚어주시면서 쓰라고 하신다고 해서 좀 편안해졌고 그래서 이제 정시 공부에 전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일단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쓰는 친구들이 우하향 곡선이라고 하면 긴장을 해요. 그리고 무조건 안 될 거거나 대단히 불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하향을 하더라도 지금 이찬이처럼 학생부 종합전형을 적정하게 또는 소신 상향을 쓸 수 있는 과목의 구조를 갖고 있으면서 생기부를 갖고 있는 경우와 그냥 그게 없는데 그냥 수학, 과학조차도 쭉 우하향이 되는 케이스, 이런 게 모두 다 달라요. 그래서 꼼꼼하게 따져보고 우하향에서도 나의 장점이 잘 드러나 있다면 써야 한다. 우리 이과 친구들 중에서도 또는 우하향인 친구들 중에서도 내가 쓰려는 학과의 과목의 구조가 나쁘지 않다면 이미 우하향이 일어난 건데 이거 어떻게 하겠어, 그치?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을 좀 먼저 보는 전략을 좀 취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수시철의 우하향 쉽지 않았는데, 그리고 아무래도 이러한 우하향의 내성적을 까고 모의고사 등급을 까면 또 악플이 달릴 것을 알고 있지만 그래도 용기 있게 찾아와 줬고, 이 용기로 다른 친구들도 좀 용기 내서 신청을 했으면 좋겠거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뭘 해야 되죠, 어머님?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걱정을 하고 왔는데 좋은 말씀 해주시고 명쾌하게 설명을 다 얹어주셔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열심히 한 게 헛되지 않을 거라 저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